하는데 엄마 봐라. <clears throat> 아, 잔챙이들이 계속 반응하네. 자, 지금 계속 반응은 하는데 아주 작은 씨알들이 지금 반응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2분의 1온스 buzzbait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허, 나무 숲을 안에서 지금 울렁임이 보이는데, 오케이. 작은 건가? 입질이 굉장히 예민하네. 오케이. 와, 작은 고기가 있네요. 와. 자.
오전 시간 지금 저는 buzzbait로 연안 바짝 붙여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비가 예보가 돼 있고 그런 상황이라서 웜 낚시를 하면은 마리수가 조금 더 많겠지만 웜 낚시를 하지 않고 buzzbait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걸림이 입질을 몇 번 받았는데 잘 안되는 이유가 고기들이 뭐 그렇게 활성도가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좀 소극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자, 이곳은 유속이 있는 장소입니다. 요 근래 제가 계속 안동댐 상류에서 이제 낚시를 주로 많이 하는 이유가 한여름 이제 상황이 이제 그 끝물이지만 아직 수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수온이 조금이라도 낮은 장소, 물 흐름이 있어서 산소가 많은 장소를 찾다 보니까 이런 대형 댐의 최상류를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자, 얕은 곳에 올라왔으니까 물색을 이제 한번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채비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제 선택은 오늘 topwater입니다. 처음은 뭐 이따가 뭐 웜 낚시를 할 수도 뭐 있겠지만 저는 오늘 웜은 shad 말고는 준비를 안 했어요. 조금 큰 씨알을 잡기 위해서 작은 채비, 좀 섬세한 채비는 보류를 하고 빅 베이트, 그리고 탑워터 종류, 그 다음에 뭐 chatterbait, crankbait 이런 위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탑워터 낚시를 하실 때 일단 이 buzzbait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먼저 눈에 보이는 장애물을 먼저 찾고 거기서 장애물을 최대한 바짝 붙여서 공략을 하는 게 입질 받을 확률을 최대한 높여줍니다. 제가 있는 안동은 특히나 다른 topwater보다 buzzbait에 좀 씨알이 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좀 큰 사이즈를 한번 낚아보기 위해서 또 buzzbait를 사용을 해봅니다. 촬영을 하면서 이때까지 buzzbait로 물고기를 낚는 모습을 한 번도 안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 제가 buzzbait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buzzbait는 피카소 루어라는 제품입니다. 피카소. 여기 헤드 바로 위쪽에 텅스텐으로 되어 있어서 요 블레이드 날개가 요 텅스텐에 부딪히면서 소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제품입니다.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튼튼하고 buzzbait의 기능을 아주 기본적인 기능을 충실하게 이행을 하는 그런 루어죠. 자, 바람 한 점 없이 카약 타기 좋은 날씨입니다. 해도 없고. 조금 특이한 점이 여기는 지금 배스는 제가 입질도 받았고 낚았지만 피딩을 한 번도 제가 지금 아직 목격을 못했습니다.
먹이 활동하기에 썩 좋은 조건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수위가 좀 빠진 그런 흔적이 있는데 수위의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물고기는 있지만 그렇게 먹이 활동에 적극적이지는 않습니다. 물고기들이 잘 나오는 상황이라면 지금 수심은 얕기 때문에 여기 먹이고기도 많고 먹이 활동, 피딩하는 모습이 제 시야로 확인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지금 전혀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자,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카약 같은 경우에는 방향 전환을 하는 레버가 있지만 로드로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하면 굉장히 쉽게 방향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카약 피싱 할 때 방향 전환을 할 때 로드로 이렇게 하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물색은 괜찮은 것 같은데 뭐가 문제지? 왜 고기가 없지? 이런데 고기 없으면 어디 있노? 분명히 있을 거. 오! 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기 확인했습니다. 지금 저 앞쪽에서 지금 고기 입질을 확인했어요. 오케이. 자, 얘는 물 확률이 큽니다. 채비에 반응을 했기 때문에. 오케이. 아, 힘 좋다. 오케이. 오케이. 자, 나이스, 나이스. 오, good size. 오케이. 와, 아이고, 좋다. 와, 최고 죽이네요. 와. 자, buzzbait의 효과 어느 정도 자극적인 소리를 만들어내서 물색이 이렇게 지금 많이 탁하고 얕은 곳에 장애물이 많은 장소에서 잘 먹히는데 여름 시즌보다는 가을 시즌, 일교차가 큰 시즌 오전 시간에 효과적입니다. Buzzbait를 이제 좀 몇 마리 낚았기 때문에 루어 체인지 한번 해볼게요.
아, 크랭크를 꿀떡 삼켰네. 피시, 오케이. 오케이.